우리 방이랑 비슷한 사람이 류미님 방이거든요? 주변 사람 피셜 류미님이랑 내 방이랑 둘 다 테러 오면 똑같이 테러를 하는데 류미님 방은 채팅창이 날리고 내 방은 도네가 날리라 그랬어.
이거 아니다.
<laughs> 콜라보 하재. <laughs> 야 잠깐만. 아 물어봐야겠다. 기다려봐.
모카형 유튜브.
아, 여보세요.
다음 채팅에 붙어 있어서 상대.
여보세요? 류미님 오랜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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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랑 일 하나 합시다.
예, 일이요? 뭐죠?
이게 트위치에서 주변 사람 피셜로 미친 광기 집단이 두
에헤.
일산이잖아요.
개가 있는데 하나가 님이고 하나가 저거든요? 앵보든 누구든 주변 사람 피셜로 류미님한테 테러를 받으면 채팅창이 날리고 저희 방에 테러를 받으면 도네이션이 날리다. 이런 말을 제가 앵그리보이한테 들었단 말입니다.
저격수들과 폭탄마들이 3tier로 자신의 머릿속에 를 넣고 터뜨린다면 앞뒤 안 가리고 구독을 쏠 수.
임시 동맹을 맺어서 그쪽 방이 채팅을 점령하고 저희 방이 도네를 점령하는 거 어때요?
아, 그니까 한 방송을 마비를 시키자.
네.
지금?
나랑 공작을 하는 거야.
아니, 지금 나 롤 하려고 일어났는데.
<laughs>
아니, 뭐 날 잡고 하는가? 오늘 나 방송 남겼는데 어떡해, 그걸.
이미 머리에 꽂혀있는데 코드 때문에 무서워.
그러면 작당 모의를 해서 나중에 하는 걸로?
아, 일단 그럼 누구한테 갈지 미리 좀 선택을 하자.
아니 어차피 지금 그냥 방송 켜서 앵보한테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목표는 앵보예요, 결국에?
앵보한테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앵보가 얘기를 했는데 앵보가 두 방송을 동시에 받아본 적이 없어.
이걸 얼마나 밀린 거야? 시간 체크 52분.
앵보. 아, 근데 앵보는 좀 약간 식상한데 너무 많이 가서.
아 너무 식상해요?
약간 그냥 옆집 아줌마 느낌이라 옆에 짱구가 뭐라든 별로 요즘은 신경을 쓰지 않는 느낌이야.
한마디 밖에 안 했는데 구독이 왜 달린 거죠?
안 당해본 사람이 그런 거 받았을 땐 최고로 그 리액션 좋긴 한데 추천해보세요.
누구 누구?
저는 엔간한데 다 가봐가지고.
아 누구 있을까? 딱 당했을 때 재밌을 만한 사람 누구 있지? 이게 언제가 먼저 돼야 되는 게 그때 방송하고 있는 사람이어야 되잖아.
그치. 근데 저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키고 나서 딱 봤을 때 이 사람은 안다 싶으면 그냥 대충 때려봤거든요.
형 저격당한 원두폰 만들어줘라.
그래서 막 누구 키는 걸 기다렸다 즉흥적으로 하진 않는데 생각해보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누구 키는 거 잠복하고 있다가 조용히 따라가 켜가지고
브금이 꼭 빠르게 써야 할 것 같.
아. <laughs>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사람만 모르고 이제 우리끼리만 파티를 하는 거지. 그 사람의 보통 방송인이면은 그 스케줄 있잖아요.
우리 원두들은 어디에로
뭐 그러니까 그날에 이제 딱 대기 타고 방송 키는 시간에 얌전히 같이 키고서 이제 실시간으로 폭격을
그치, 그치.
첫 구독을
하는 거지. 아, 자꾸 그리고 채팅방에 라디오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는 옆집 아줌마보다 더해요. 우리 집 아줌마라서 그냥
<laughs>
시 57분.
익숙해서 별로 이제 타격이 가지 않아요.
동거인이야, 동거인. <laughs> 뭐야, 라디오님이다. <laughs>
<laughs> 명절만 되면 생각나는 곳. 여기는 새로운 맛이 없잖아.
아, 앵보한테 어차피 안 할 건데. 앵보한테 소식 같다는데.
여러분, 앵보한테는 우리가 간다는 소식만 흘리세요.
<laughs>
앵보한테 간다고 하고서 이제 다른 사람들 안심을 시켜놓고 앵보한테 노쇼를 때리는 거지. 그래서 앵보는 시청자도 오고 돈에도 올 줄 알고 이제 흥분했는데 이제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사탄과 벨제붑의 합작 모의 장면입니다.
이제 마음으로 폭격을 당한 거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새벽에 방송 킬 때 연락 주십시오.
일단은 누구한테 갈지 미리 그 시청자분들하고 조율을 좀 해봐요. 그러면 제가 그거 맞춰서 스케줄 짜줌.
오케이. 그럼 계획 짜는 거는 류미님이 하고 우리가 일단 대강적인 프로젝트를 구상해 놓을게.
좀 이따 봅시다.
얍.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의 작전이 있어. 작전을 류미랑 이렇게 짜왔어. 자, 내 작전을 들어봐. 자, 우리가 원래 류미님네랑 우리랑 협동을 해서 테러를 가기로 했잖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일단 첫 번째, 범행 예고 시간은 8시입니다. 우리가 어디 있을지는 아무도 몰라. 오늘 8시인데 어디다 할진 몰라. 7시쯤인가? 류미님 영상이 하나 올라올 거야. 지금 편집해서 올린다 그랬으니까 너네가 우리를 찾아야 돼. 나랑 류미님을 찾아. 일단 저체 태그 안에 있을게. 두 번째, 들어왔을 때 조용히 있어. 티내지 마. 우리의 작전은 그거야. 아무도 티내지 말고 거기에 모이는 거야. 우리의 단합력을 시험해. 여기에 만약에 나랑 류미가 있어? 그러면 거기서 들어와서 일말의 채팅도 치지 마. 신호를 줄 때까지 숨죽여 대기해. 우리는 대기하는 거야, 거기서. 아무도 모르게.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대기해가지고 점점 모여드는 거야. 그분은 시청자 수가 계속 오르고 있겠지? 우리가 숨어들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할 거야. 맞아, 정확해. 우리는 트로이 목마가 될 테다.
잘 들리시죠? 오랜만에 정상적으로 나타난 세남입니다. 올해는 뭘 하면 좋을? 부당상 컨텐츠는 이제 끝인가요? 뭐야? 근데 지금 오늘 뭔데 왜 이렇게 많이 봐? 뭐야? <laughs> 어디서 왜 한 40명 보고 있었는데 뭘 이렇게 많이 봐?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보고 있어? 뭐야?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좋네요. 오랜만에 방송 키가 몰린 거라고? 아, 이거 너무 좋을지도? 아, 이거 좀 이상한데? 혹시 죄송한데 누가 호시겠나요? view본 느낌인데? 내 방송 원래 이렇게 안 봐. 내 방송 평균 시청자 내가 아는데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노가리만 까는데 이렇게 많이 봐. 이거 안 되겠는데? 개미 털기 한번 들어가자. 뭘로 털지? 개미 털기. 나는 문어. 그거 어딨어? 잠을 자는 문어. 이것은 참 힘들어. 감사합니다. 근데 다들 어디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다들 어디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팔로우 해주시는 거죠? 왜 자꾸 약간 이게 혹시 저 어디 언급됐나요? 첫 채팅 치신 분들 혹시 궁금한데 제가 어디에 떠서 놀러 오신 거예요? 이렇게 첫 채팅이 많은 것도 소름 돋네? 뭔가 찝찝한데? 뭐야, 무서워요. 제 방송이 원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는 방송이 아닌데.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초면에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니, 모카님 안녕하세요. 만원 감사합니다. 뭐야? 뭐 때문에? 왜? 왜? 잠깐만요. 잠깐만. 하나님 잠깐만! 잠깐만! 야금야금 시청자 늘 때부터 알아봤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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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무슨 폭탄이야?
키 폭탄 받아라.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하긴 한데 어디서 어디를
원두펀치.
당사장 포기의 상대는 전문 테러 집단이야.
나 이거 유튜브에서 30분에서 1시간 동안 했다고 본 거 같아.
이게 뭔데? 이게 뭔데요? <laughs> 뭐야! 어디서 이렇게 놀라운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엄마 뭐야호!
저희가 죄송합니다.
테러 와서 죄송합니다.
죄송은 한데 사과는 안 할 거임.
아, 사과하실 필요 없어요. 저 관심 좋아해서 이제 원래 우리 방송 보던 사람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건가?
류으미님, 저랑 일 하나 합시다. 이게 트위치에서 주변 사람 피셜로 미친 광기 집단이 하나가 닉이고 하나가 저거든요. 그러니까 임시 동맹을 맺어서 저쪽 방이 채팅을 점령하고 저희 방이 도네를 점령하는 거 어때요?
저 잠깐만, 저 뒤에 내용 어디 갔어? 잠깐만, 이 영상이 올라온 게 오늘이야? 그게 목적지가 여기 있지 어떻게 알고 왔어?
다 같이 정신을 놓고 새다람쥐 주님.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제가 염치불구하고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진짜 트위치 최고의 광기 집단 두 집단 맞네요.
일단 저희가 사과드립니다.
뭐 좋은 말로 우리가 세담이를 보내주는 거고요. 안 좋은 말로는 빼고 우리끼리 놀죠.
<laughs> 이걸 이렇게 버렸어? 이거!
이곳에 사과나무를 심으러 왔습니다.
Get the fuck up!
혼자만 할 줄 알았지.
전능하신 모카를 트시어.
아, 김모카!
어디가?
나 라디오님 욕한 거 처음 봤어.
<laughs> 근데 라디오님 여기저기 많이 내 노예 아니야? 라디오님 노예하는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던데? 너무 많이 여기저기 줄 잡힌 데가 많으셔가지고. 올라온다. 아, 경력직이구나. 맞네. 프로 경력직 노예 라디오 공노비는 임마. <laughs> 맞아, 디유님이랑 한번 게임 해보고 싶은데 저번에 마크 한다 그래놓고 한 번도 못 만나가지고. 디유님 연락 준다면서 왜 연락 안 줘요? 집착할 거야. 연락 준다며 왜 연락 안 줘요? 나한테 연락한다 그랬잖아. 이제 제가 실증난 거예요? 난 아직도 디유님 생각하는데.
라디오 노쇼 사건.